자, 그러면은 제가 잠깐 초반 진행 좀 해도 되겠습니까?
네, 와!
자, 잠깐 조용히 해주시고.
와!
자, 모두 안녕하세요. 이 게임의 주최를 맡은 블루캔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유명한 게임이죠. 마피아 게임 구스구스덕, 별칭 덕몽어스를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할 예정인데, 마피아 오리, 시민, 거위, 기타 새들의 3파 전쟁, 이렇게 마피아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중한 시간 좀 내주시고 이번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누구야 추임새 넣는 사람?
와, 블루캔 저분 논란 있을 듯.
뭐라고요? 누구야? 나와.
끄덕끄덕.
나와, 올라와.
누구야?
올라와, 올라와! 누구야? 누구냐고! 아이,
뭐가?
자, 그러면은 이제 한 분씩 나와서 자기소개를 해가지고, 아직 마이크 조절이 저도 잘 안 됐어요. 그래서 한 명씩 올라가가지고
먼저 보여주세요. 블루캔님 먼저 시범 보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유튜브와 트위치 동시 송출 겸 종합게임 종게임 스트리머이자 이 게임의 주최를 맡은 블루캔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야, 빨리 박수 쳐. 박수 안 치면 우리 죽을 수도 있어. 빨리 박수 쳐, 빨리.
이멜님 해주세요. 이멜님.
네, 직업체험 맞고요. 대학교 직업체험하러 왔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하월님, 하월님.
저 출신한 종합 게임으로 방송하고 있는 하월이라고 합니다.
발캔님, 발캔님.
오늘 친구를 사귀려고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와, 좆됐다. 밥 혼자 먹겠다. 와, 좆됐다. 저 찾지 마세요.
아랭님.
집중, 비관심, 큰 기대, 배꼽 잡고 익수.
엄청 재밌겠지?
와, 엄청 웃기겠지?
아, 왜 이렇게 부담 주냐고!
아랭님인데
부담 주지 말고.
안녕하세요. 방송 오늘 무기한 휴방하고 있고요. 아랭이라고 해요.
소리님 해주세요. 소리님.
여기 참가하신 급하게 만드님 매니저로 영어라서 닉네임이 있다고 그러긴 했는데 솔잎차 세 글자 외워주십시오.
아하, 오케이, 알겠습니다. 솔잎차님, 시온님.
예, 예.
야, 기대, 기대. 소래눈 다음에 큰 거 온다. 빅뱅 온다.
기대하자, 기대하자.
예.
빅시온 온다, 빅시온.
진짜 나 배꼽 꽉 잡고 있다 지금.
아, 배꼽 꽉 잡고 있어야겠다. 와, 분명히 웃길 거야 이거.
네, 저는 메이플 스트리머 한시원입니다.
메이플
메이플이래, 메이플이래. 아, 메이플 뭐야? 와, 메이플 뭐야? 급하게님, 만든님.
과 대표 막 닉네임 막 바꿔서 불러 이상해.
막 불러 사람.
그러니까 급하게
야, 너네도 나와. 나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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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와, 나와, 나와.
죄송합니다.
뭐라고? 방구 맛 좀 봐라 이 자식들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5천만 팔로우 될 때까지 초심 채널 스트리머 급하게 만듦이고요. 유튜브와 함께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블랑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블랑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로아 방송이랑 뭐 저치스로 캠으로 일단은 방송하고 있습니다.
김내하님.
유튜브도 있지만 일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내하예요.
자, 우치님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치고요. 그냥 김내하 놀러 따라왔어요.
자, 이제 펭귄님 남으셨습니다.
가끔씩 방송 키고 뭐 그냥 형 누나들에게 이제 샌드백으로 맞는 역할인 단발펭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나 왜 오리지널이야? <laughs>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어? 지금 마음이 어떠냐고요? 마음 뭐 편안합니다. 재밌네요. 괜찮은 것 같아. 딱 좋아. 또 내가 또 이게 새로운 맵이라서. 난 근데 왜 혼자야? 아, 다른 분들 없어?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왜 나 혼자야? 나 외로워! <laughs> 나 외롭다고! 아니 왜 뭐야 이거! 어디서 죽었어요?
통신실이랑 오락실 사이에요.
나 거기 있었는데? 아 근데
야, 일단
시온이가 죽은 거라 괜찮아요.
시온이가 죽은 거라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지, 괜찮지 뭐.
시온이가 죽은 거니까 건너뛰읍시다. 아무 일도 없다 여러분들. 아무 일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시온이가 죽었기 때문이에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미션만 하나만 할게요. 봐줘요, 봐줘요. 누가 봐줘. 나 너무 외로워.
뭐야 뭐야.
뭐 왜?
뭐야 왜?
근데 나랑 하월이랑 둘이서 버튼을 누르러 가는 사이에 요리가 죽어버렸어요. 내아님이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겠죠.
길 찾느라 시작 부분에서 거기 그 방에서밖에 안 있었어.
어? 그랬는데 다른 사람을 지목하면서 몰아간다고?
그니까요. 그렇다면 이건 뭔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나를 달지 말고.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성급하다.
이건 너무 성급해요.
아까시 인기 스타였냐고. 아 좋아. 기분 좋아.
일단은 근데
안녕하세요.
어? 어?
아나?
오! 와! 와!
아, 이게 뭐야?
이게
감옥을 가보자, 감옥을.
문 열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방구만 먹어라. 빡. 그 방구 먹인 사람 진짜 반으로 접어버립니다.
네, 문지기 하겠습니다.
저는 신고하겠어요.
아, 뭐야?
죽으면 신고하겠어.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여기 제약금.
나 저기 있구나.
오케이.
좋아. 오오, 하울림이다, 하울림이다, 하울림이야, 하울림, 하울림이 범인이야. 와, 죽였다.
아,
하울림, 하울림이 범인이셨네.
헷갈렸다.
이겼다, 이겼다. 아, 난 처음부터 하월이라고
이거 어떻게 이겼냐고!
와, 두 명. 아,
아깝다.
어떻게 이겼냐고!
자, 이번에는 이거고. 아, 이거는 보자. 아, 또 혼자네? 이거 어떻게 함? 아, 오케이.
맞다. 이 사람이 수상해요.
이거 완전 CCTV네. 제대로 보이는 곳 찾아야 되는데. <laughs> 야, 이거 괜찮은데, 기기고? 재밌는데요, 이거? 나 너무 안 보이면 또 안 되니까 잠깐 나갑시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니지 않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야, 잠깐만, 여기 모여봐요.
와, 모이면 안 돼, 모이면 안 돼. 비둘기 모이면 안 돼.
아니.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아니, 질문 있는데 닉네임 빨간색 보이는 거 뭐예요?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 말 좀 들어주시죠.
오, 죽였어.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예 처음 하시는 분이면 모를 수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엄청난 거 보여드릴까요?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10초.
저 엄청난 거 보여주시면 좀 큰일 나실 텐데.
아, 아닙니다.
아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저 보여주셔도 돼요. 보여주세요. 저는 보여주시면 돼요.
저 벤트 탈 수 있어요.
오?
쩔죠?
<laughs> 쩐다. 대박.
이거 능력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그냥 나 이거 처음 걸려서 신기해서 자랑하고 싶었어요.
너 무서워. 그 저리가 너 이상해. 왜 자꾸 나 따라와. 아, 오지마.
처형한대요, 처형. 처형한다. 솔잎차님이 만드니 처형한다. 오, 처형한다. 회의면은 바로 회의해주세요. 비둘기 있을 수 있어. 야, 그 와중에 너 죽었어?
나야? 왜?
나야 왜? 나야 왜?
집중 하울님이랑 지금 한 명이 더 겹쳤는데 지금 헷갈리는 게 이멜님 아니면 펭귄님이거든요 지금.
전 바로 나왔어요.
근데 이상한 게 하울님은 턴이 좀 오래 있었고 펭귄님은 그 전에 지나갔어요. 둘 중에 한 분이에요.
불 끄고 있었으니까 오래 걸렸죠. 펭귄님 일단 직접.
너 억울한데 이거.
깜짝이야.
아니. 근데 들어봐요. 근데 이게 시민이면 제가 같이 죽어요.
네.
네.
근데 앞만 봐도 하월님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하월님이랑 같이 배때지 갈라올게요.
아, 오케이.
제가 죽으면 지금 찾아.
좋아요.
어두워짐, 어두워짐.
잠깐만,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왜 서 있어요?
이거 왔다 갔다
잠깐만! 이 사람 여기 서 있었어요! 이 사람 여기서 멍 때리고 있었어요!
누구야, 누구?
저 미션 중이었는데요.
여기가 미션이에요, 갑자기?
어?
어?
뭐야?
아래에서 올라온 사람들 누구예요 혹시 이거? 분명 아랭님이랑 같이 있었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래로 내려갔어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내려가기 전에 만났던 사람은 만드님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하울님이 그때 내려가는 것까지 봤고.
그러니까 내가 엔진실에서 이제 전기가 꺼져서 내가 올라갔고 전기실 가서 전기를 끄고 있을 때 사람들이 왔어요.
근데 전기실에 먼저 있던 거는 급하게 만든님이 맞아.
맞아요. 아, 나 이거 급하게님 같은데.
그럼 의심을 그냥 좀 해보죠.
이거 너무 오랫동안
감옥에 들어갔어.
억까지 마! 억까지 말라고!
누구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블루캔 솔잎차, 블루캔 솔잎차, 블루캔 솔잎차,
발켄 솔잎차, 발켄 솔잎차. 잠깐만, 아, 솔잎차님.
네.
자, 일로 와보세요. 아까 말씀하셨던 거 실행하실 거예요?
지금 해볼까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썰어야 돼. 지금 아까 전에 전기 동선도 그렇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도 그렇고.
아, 저도 봤을 때는 약간 하울링 같긴 하거든요.
저희 아래 거 끄죠, 아래 거.
아래 거?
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까지 오래 붙어있는데도 내가 살아있는 거 보면은
비상! 보라색 킬러 무빙!
나오셨어요.
비상 비상! 보라색 킬러 무빙!
보라색 킬러 무빙. <laughs> 오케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혹시 블루캔님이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어? 초록님이 나중에.
저는 갈 때가 된 것 같네요.
제가 봤는데 통신실에서 이멜님이 피를 흘리고 있는 시체를 밟고 서 계셨어요. 그러다가 바로 신고를 하셨어요. 저희 오니까.
맞아요. 그래요.
근데 저렇게 인정을 하고 계시단 말이죠.
또 이게 도도새일 수가 있잖아, 그럼.
도도새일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도도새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니면 그 도도새인 걸 저거 이용하는 걸 수도 있고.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저거 저격 실패 같은데? 살인마 맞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저는 시작할 때부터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제 직업 밝혀왔고요.
네, 보안관이라고 말씀하셨어.
보안관이 사람을 죽여?
impostor를 죽이면 안 죽는, 죽이면 자결해요.
어?
네?
튕기셨는데?
어? 진짜 자결했네?
아봉당했다. 아, 튕기셨나 본데?
아, 저 튕긴 거예요, 튕긴 거.
일단 불.
나 죽는다. 이멜, 내 앞에 블루캔, 내 앞에 이블랑.
오케이, 오케이. 와, 비둘기, 아, 있었네. 야, 하울님이 범인이었잖아. 아, 이게 뭐야.
아, 너무 좋았다.
자, 일단 이렇게 마무리됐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해요.
<laughs>